앱코 축교환 레인보우 무빙 LED 기계식 유선 일반형 키보드는 초보 입문자에게 특히 추천되는 제품입니다. 이 키보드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소음이 적고 디자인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키 사용감은 부드럽고 가벼우며 인체공학적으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레인보우 무빙 LED 조명은 단순한 조명이 아닌 시각적 몰입감을 주는 다양한 모드로 책상 분위기를 바꿔줍니다. 묵직한 무게감으로 안정적인 타이핑이 가능하며 경쾌한 타건 소리와 반발력으로 타이핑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키 배열이 직관적이고 오타가 줄어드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구매 후기는 엘이디의 다양한 모드와 은은한 불빛이 인테리어 효과를 주며 게임하는 방 같은 느낌을 준다고 호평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